안녕하십니까. 네, 긍정적 변화와 조화로운 성장을 추구하는 열정입니다. 저는 현재 어세스트 호남센터에서 심리검사, 교육 상담, 또 자기애를 돕는 일을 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어, 내 속에도 어, 비범함이 있다는 어, 구본형 선생님의 유명한 칼럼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의 코너를 도는 열두 가지 방법이라는 주제로 네, 음, 어, 동아일보 디피알에 이렇게 소개되었던 칼럼입니다. 전체적인 주제는 인생의 코너를 도는 열두 가지 방법. 첫 번째 순서로 내 속에도 비범함이 있다라는 그런 칼럼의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범한 사람은 늘 그렇게 평범하게 살다 죽을까? 세상의 모든 평범함이 만들어 놓은 그저 그런 삶. 이것이 모든 평범한 사람의 어쩔 수 없는 운명일까? 그럴지도 모른다. 이 세상을 살다간 수없이 많은 사람들의 사례가 이것을 증명한다. 그렇다 하더라도 필자는 우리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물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먼저 확인해야 되기 때문이다라고. 그래서, 어, 당신이, 어, 정말 평범한 사람인지에 대한 그 믿음에 대한 질문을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 어, 당신이, 어, 그저 평범한 사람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혹시, 어, 당신의 평범함 속에 함성을 지르며 터져 나오려는 비범함이 잠재 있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어, 그렇죠. 그냥 자신을 평범한 사람이야 라고 단정하기 앞서서 먼저 자신에게 물어보라는 거죠. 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서 정말 스스로가 평범한 사람인지 한번 물어보라는 거죠. 어, 그럼 내면에서 이러한, 음, 내가 정말 평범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증명하려는 수많은 대답이 쏟아져 들어올 것이다. 아주 쉽지. 내 나이를 봐. 이미 시들고 있잖아. 내가 한 조각의 위대함이라도 가지고 있다면 이미 그 위대함을 시작했어야지. 내가 이룬 것을 봐. 아무것도 없잖아. 그걸 위대하다고 부를 수 있어? 또는 한 번도 미친 적이 없고 한 번도 치열한 적이 없잖아. 자, 이런 대답들이 나올 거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본형 선생님은 우리가 그렇게 쉽게 굴복하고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속의 비범함을 찾아 나서는 모험을 언제라도 시작해야 된다라고 믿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유명한 어떤 책에, 어, 유명한 책이 아니라 실제로 구본형 선생님의 어떤 삶을 바꾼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말로 하면 전환점이죠. 멋지게 하면 터닝 포인트, 그 말이 더 실감이 나긴 합니다. 그 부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필자에게는, 어, 즉 구본형 선생님은 잊을 수 없는 순간이 있다. 직장 생활에 지칠 대로 지쳐 긴 여름 휴가를 내고 지리산에서 단식을 하던 어느 여름 새벽이었다. 나는 일찍 잠에서 깨어났다. 창호지 사이로 들어오는 아침 햇살이 아름다웠다. 순간 나는 쏟아지는 누-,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눈부신 하루가 시작되고 있는데 나에게는 이 날을 보낼 아무 계획도 없었다. 그토록 원하던 자유로운 날이 시작되고 있는데 나는 그 자유를 누릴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다. 무기력한 과거에 인물로 누워있던 그 막막한, 막막함 사이로 햇빛처럼 한 목소리가 내게 속삭였다. 어떤 목소리였을까요? 자, 바로 이런 이 목소리였다고 합니다. 써라. 일어나 써라. 책을 써라. 그리고 그것으로 먹고 살아라. 나는 이 목소리를 결코 잊지 못한다. 때때로 우리는 전혀 이해할 수 없던 것들을 단 한순간에 깨닫게 된다. 그것은 이미 오래전에 예고된, 어, 계시였는지 모른다. 나는 무엇을 쓸지 고민하지 않았다. 오래전부터, 네, 이 책인데요. 언젠가 변화 경영에 대한 좋은 책 한 권을 쓰겠다는 희망을 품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때 내게는 변화와 혁신의 현장에서 보낸 십삼 년이라는 경험이 있었다. 첫 책 익숙한 것과의 결별은 이렇게 태어났다라고 소개하고 계십니다. 어, 나는 이십 년간, 어, 이십 년 동안 평범한 직장인이었다. 그러나 첫 책을 쓰면서 진정한 나로 다시 태어났다. 첫 책을 손에 쥐는 순간 나는 화장실로 달려갔다. 숱한 감정이 북받쳐 오르는 것을 견딜 수 없었기 때문이었다. 드디어 내 이름으로 책 한 권이 세상에 나오게 되었구나. 첫 책은 훌륭했다. 나를, 어, 씩씩한 아이처럼 세상을 향해, 어, 나를 위해 세상을, 나를 위해 씩씩한 아이처럼 세상을 향해 마구 울어댔다. 나는 직장인에서 작가가 되었다. 나는 그렇게 세상을 시작하게 되었다. 어, 이미 가진 재능을 활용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제목인데요. 음, 어, 비범함에 대해서 다양한 정의가 있지만 이렇게 추가로 하나를 더 하고 싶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어, 비범함은 바로 천재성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는 거죠. 그것은 유일함이다. 천재가 아니어도 특별할 수 있다. 우리는 태어나는 순간에 유일한 특별함으로 자신의 생을 시작한다. 따라서 우리는 태어날 때 이미 비범하다. 사회화를 통해 비범함이 평범함으로 바뀌게 된다. 부모가 우리를 평범하게 하고, 학교가 우리를 평범하게 하고, 종교와 법과 문화가 우리를 다른 사람과 같은 사람으로 살게 한다. 이때쯤 되면 우리는 이미 자기 자신이 아니고 사회가 만들어낸 인물이 된다. 꿈조차도 우리의 것이 아니게 된다. 비범하게 인생을 시작한 우리는 그리하여 평범하게 이를 데 없는 삶을 살게 된다. 살아있으나 이미 그 인생 속에 내가 들어있지 않다. 결국 비범함은 어때요? 자기 자신이 되어 자기다운 삶을 사는 특별함을 의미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즉 비범함이란 게 어찌 보면 남과 다른 특별한 재능이나 이런 걸 떠올릴 수 있겠지만 결국 그것은 천재성이 아니고, 네, 일단 천재성과는 관련이 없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이미 특별하고 이 세상에 유일무이한 비범한 사람인데 결국 어, 주변의 사람들의 나에 대한 평가, 또 주변 사람과 같아지려는 노력을 통해서 그 천재성이 사라지고 결국 그 비범함이 평범함으로 되고 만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그런 내 안에 있는 어, 비범함을 다시 이끌어내는 것은 자기 자신이 내 인생에 들어있어야 되고, 또 결국 자기 자신이 되어 자기다운 삶을 사는 그 특별함이 결론적으로 비범함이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어, 비범함이 천재성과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사람들은 언제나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의 크기를 알고 싶어한다. 누구는 십만큼의 재능을 지니고 태어났는데 자신은 겨우 일이나 이만큼의 재능밖에 지니고 있지 못하다는 사실에 주눅이 든다. 그리고 너무 평범한 자신의 재능에 절망한다. 사람들은 어, 비범함이 타고난 재능의 크기에 달려있다고 믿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재능의 크기가 아니라 주어진 재능을 제대로 활용했는가 여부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 아주 작다 해도 그것을 개발하여 모두 쓰고 간 사람은 모두 비범하다. 그러므로 비범은 타고난 재능이 얼마든, 얼마이든 그것을 모두 쓰고 가는 것으로 정의할 수 있다. 우리가 평범함으로 오염된 자기 안에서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것을 십 분 개발하여 그것에 의지해 독립적으로 산다면 비범한 인생으로의 전환에 성공한 것이다. 어, 다시 요약하자면 비범함이란 것은 타고난 재능이 얼마이든 그것을 모두 쓰고 가는 것이다.
평범함으로 오염된 자기 안에서 자신의 재능을 발견하고 그것을 십 분 개발하여 그것에 의지해 산다면 비범한 인생으로 전환에 성공한 것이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 말씀은 어, 위대한 나의 발견 강점혁명이라는 책에서 소개되고 있는 벤자민 프랭클린의 인생의 진짜 비극은 천재적인 재능을 타고나지 못한 것이 아니라 어때요? 이미 가지고 있는 강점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이 떠올라서 여기에 인용해 보았습니다. 끝으로 구본형 선생님은 노마인 이야기의 저자 시오노 나나미는 이것을 매우 잘 알고 있었던 것 같다. 그래서 그녀는 승자와 패자를 결정하는 것은 자질의 우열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자질을 얼마나 잘 활용할 수 있는가의 문제다라고 즐겨 말하는 것이다. 내가 보기에도 그녀는 별로 뛰어난 문, 문체를, 문제를 지니지 못하여, 못하며 균형 잡힌 시각을 가진 지식인도 아니다. 문제란 것은 문, 글을 쓴 어떤 재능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그러한 것을 충분히 어, 가지고 있지 않았다고 보아지나 또한 또 지나치게 또 우경화되어 있고 제국주의 시각이 강한, 강해 강한 자의 성취를 찬양하는 마키아벨리즘으로 무장했다. 일본의 한국 지배 역시 반성할 것이 없는 각자의 역사를 인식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과 일본에서 그녀가 성공한 이유는 그녀만의 재능을 십 분 개발하여 발휘한 덕이다. 그녀는 위대하지 않았, 않지만 비범하고 천재적이지 못하지만 특별하다. 음. 그녀의 성공은 대학을 졸업하고 이탈리아로 옮겨가 어디에도 적을 두지 않고 독학으로 로마 역사를 공부하던 그 초라한 평범한 시절의 산물이다. 자신에게 주목하는 평범은 평범으로 끝나지 않는다. 그것은 잊혀진 자신의 비범으로 회귀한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필자는 즉 구본형 선생님 앞으로 동아 비즈 리뷰, 즉 디비알에서 지면에서 평범한 사람들이 비범함으로 복귀하는 과정을 다루고 싶다. 어느 순간 인생의 코너를 돌다가 우연히 마주친 새로운 세계에 빠져 자신을 충분히 활용하는 인생을 살게 된 평범한 사람들의 비범한 삶들이 어떤 조건에서 가능하게 되었는지를 살펴보고 싶다. 나는 기대한다. 어느 날 평범하게 이를 데 없어 보이는 한 사내가 자신의 길을 찾아 멀리 떠나고 멀쩡하던 어느 여인이 문득 하던 일을 중단하고 내부의 목소리에 맞추어 춤을 추기 시작하는 이 이상하고 매혹적인 과정을 공유하고 싶다. 평범함 속에 존재하는 비범함은 어, 언제 어떻게 작동하게 될까? 이 작동의 원리가 궁금하다. 필자는 이것을 터닝 포인트라고 부르고 인생의 코너를 도는 열두 가지 방법이라는 부제로 시작할까 한다. 나는 이 아이디어에 흥분한다. 흥분 없이 어찌 인생을 살라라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음, 우리가 비범함이라는 것에 대한 정의, 또 내 속에도 비범함이 있다. 어떻게 각자의 그런 비범함, 즉 천재성이 어, 평범함으로 바뀌게 됐는가라는 것들을 이 칼럼을 통해서 한번 들여다보게 된 것 같고요. 저 역시 음, 구본형 선생님의 어떤 칼럼, 책을 접할 때마다 내 안에 있는 뭔가 열정이 다시 한번 이렇게 불끈 샘솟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자, 앞으로 다음 영상에서도 구본형 선생님 칼럼을 소개하면서 그 감동을 같이 새겨가는 그런 시간들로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